여러분은 혹시 여러분의 침실에 있는 몇 가지 물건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여러분의 삶에 좋은 에너지의 흐름을 막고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네, 여러분이 침실에 보관하고 있는 물건들이 재정적으로 여러분을 방해하고 부를 여러분의 집으로 끌어들이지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이 즉시 침실에서 제거해야 할 9가지 물건이 있습니다. 이 물건들을 제거함으로써 풍요로움을 위한 공간을 만들고 가난과 파멸을 끌어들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침실의 에너지를 깨끗하고 조화롭게 유지하는 것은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과 직장 생활에 좋은 것을 끌어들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여러분의 공간을 진정한 번영의 자석으로 바꾸어 매일 아침 성공과 행복이 손 닿는 곳에 있음을 확신하며 깨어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환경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삶에 큰 차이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비디오를 통해 여러분은 이 9가지 물건들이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것들이 어떻게 여러분이 원하는 기회를 막고 있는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여러분이 이 부정적인 영향을 제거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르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성공, 건강, 풍요로움이 여러분의 삶에 스며들 수 있도록 말이죠. 시작하기 전에 이 비디오를 좋아요 누르고 채널 구독하기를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이와 같은 콘텐츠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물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지금 긍정적인 것을 끌어들이기 위해 다음 중 하나의 긍정적인 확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긍정과 풍요로움의 자석입니다. 또는 내 침실은 번영의 신전입니다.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봅시다. 침실은 우리 집에서 가장 친밀하고 개인적인 공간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많은 시간을 이곳에서 보냅니다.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하거나 단순히 평화로운 순간을 찾기 위해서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침실이 우리의 감정, 정신 건강, 심지어는 재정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는 환경은 단순히 우리의 휴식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어떻게 느끼고 행동하는지에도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의 침실에 흐르는 에너지는 번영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반대로 성공의 부족이나 재정 문제와 같은 어려움을 초래하는 장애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장소는 여러분을 기분 좋게 만들고 다른 장소는 이유 없이 불편하게 만드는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이는 바로 환경의 에너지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위에 두는 모든 물건은 진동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에너지가 정체될 때 우리의 에너지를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공간인 침실에서 이러한 정체된 에너지는 더욱 해로울 수 있습니다. 불필요하거나 정리되지 않은 물건의 축적은 에너지를 막아 번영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실에서 특정 물건을 정리하고 제거하는 것이 풍요로움을 위한 사이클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정체된 에너지 외에도 많은 전통과 영적 실천에 따르면 몇 가지 물건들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진정한 자석이라고 합니다. 이런 물건들은 겉보기에는 해롭지 않아 보이지만 침실의 분위기, 그리고 결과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자각하지 못한 채로 이런 물건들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축적하여 재정적인 어려움, 기회의 부족, 심지어는 관계와 건강 문제로 나타나게 합니다. 침실의 에너지를 원활하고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것은 여러분의 현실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따라서 제거해야 할 물건 목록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내부 상태를 직접적으로 반영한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침실은 우리의 귀중한 시간을 보내는 장소이기 때문에 평화와 번영의 진정한 성소가 되어야 합니다. 이 공간에 흐르는 에너지를 관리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풍요로움이 여러분의 삶에 흘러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침실에서 제거해야 할 9가지 물건을 알아보고 그로 인해 부와 건강이 항상 여러분의 길을 따라 다닐 수 있도록 해봅시다. 첫 번째로 여러분의 삶에 빈곤과 파멸을 가져오는 물건은 사용하지 않는 옷과 신발의 축적입니다. 몇 달 또는 몇 년 동안 입지 않은 옷과 신발은 번영의 흐름을 막는 큰 적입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침실에서 물리적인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과거의 에너지를 보유하고 있어 새로운 기회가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는 것을 방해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물건들을 붙잡고 있을 때 그것은 마치 오래된 자신의 버전을 고수하고 있는 것과 같아서 새롭고 풍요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길을 막는 것입니다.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옷의 축적은 여러분의 재정과 개인적인 목표에서의 정체와 직접적으로 연관될 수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자주 옷장을 열어봤을 때 존재조차 잊고 있던 옷을 발견한 적이 있었나요? 이런 축적은 과거에 대한 집착을 불러일으키고 부족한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사용하지 않는 옷과 신발을 보관하고 있을 때 여러분은 우주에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옷들이 차지하는 공간은 새로운 것들이 들어설 수 있는 공간과 같은 것입니다. 물질적으로도 재정적으로도 말이죠. 만약 번영의 길을 열고 싶다면 지금이 옷장을 철저히 정리할 때입니다. 이 옷과 신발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오래된 물건을 버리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삶의 갱신의 사이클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확보한 물리적인 공간은 새로운 기회를 위한 정신적인 공간의 직접적인 반영입니다. 에너지가 더욱 자유롭게 흐르기 시작하고 결국 풍요로움이 그 길을 찾게 됩니다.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제거해보고 여러분의 재정적인 삶이 어떻게 개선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정리가 아니라 변화입니다. 침실에서 번영을 막는 또 다른 큰 장애물은 고장난 전자기기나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침실에 고장난 전자기기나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를 보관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정체된 부정적인 에너지의 원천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이런 물건들은 특히 고장나거나 더 이상 사용되지 않을 때 단순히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풍요로움이 들어올 수 있는 에너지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휴식과 갱신의 장소여야 할 침실이 결국 정체된 에너지를 저장하는 공간이 되고, 이러한 에너지는 여러분의 재정적, 감정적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의 침실에 수리되거나 버려지기를 기다리며 서랍이나 탁자에 쌓여 있는 전자기기들이 몇 개나 있나요? 이러한 물건들을 개인적인 공간에 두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번영의 흐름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또한 고장난 전자기기는 우리에게 미해결 문제를 상기시키며 이는 정체되고 해결되지 않은 상황을 상징합니다. 이는 여러분의 재정에도 직접적으로 반영되어 일들이 예상대로 흐르지 않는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고장나거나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를 제거하는 것은 새로운 기회로 가는 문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물건들을 제거함으로써 침실이 본래의 기능을 되찾게 됩니다.
휴식, 치유, 갱신의 장소 말입니다. 공간이 조화롭게 될 때 여러분의 삶도 그 에너지에 맞춰 정렬되기 시작하여 재정적 기회와 풍요로움의 느낌을 끌어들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풍요로움의 가장 해로운 아이템 중 하나는 오래된 종이와 문서의 축적입니다. 침실에 얼마나 많은 종이, 오래된 청구서, 문서를 쌓아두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이런 물건들은 정리되지 않았거나 목적 없이 보관될 때 가장 큰 에너지 차단제 중 하나가 됩니다. 이들은 정신적, 물리적 혼란을 나타내며 방치될 경우 혼란스러운 진동을 불러일으켜 직접적으로 재정과 기회에 영향을 미칩니다. 종이의 과잉은 과거의 정보로 가득 찬 환경을 만들어내며 새로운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 공간을 막습니다. 중요 문서를 어지럽혀진 종이 더미에서 찾아보려고 했던 마지막 순간을 생각해 보세요. 짜증스럽지 않나요? 외부의 혼란은 직접적으로 내부 상태에 영향을 미쳐 번영을 끌어들일 수 있는 능력을 방해합니다. 물리적인 혼란은 정신적인 혼란을 불러일으키며 이는 집중력과 기회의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침실에 오래되고 필요 없는 문서를 보관하고 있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과거에 묶여 새 가능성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종이를 정리하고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은 없애며 보관해야 할 것은 정리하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재정적인 삶이 더 명확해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래되고 불필요한 것들에 갇혀있던 에너지가 더 자유롭게 흐르기 시작하여 성장과 번영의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단순히 종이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번영에 대한 큰 함정 중 하나는 손상된 가구나 오래된 가구입니다. 고장 나거나 낡은 가구는 단순한 미적 문제를 넘어서 그 자체로 퇴락과 쇠퇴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삶에 그 동일한 진동을 반영합니다. 고장난 가구를 침실에 두면 여러분은 쇠퇴와 갱신의 부족을 받아들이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며 이는 번영을 끌어들이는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개인적인 공간에 대한 관리 부족과 정체를 상징합니다. 여러분이 오래전부터 교체하고 싶었던 그 고장난 가구를 생각해 보세요. 그것을 볼 때마다 심지어 무의식적으로도 그 물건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강화됩니다. 이것은 단지 침실의 분위기에 해를 끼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사고방식에도 영향을 미쳐 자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보다 덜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휴식과 갱신의 성소가 되어야 할 침실이 낮고 제한적인 진동의 공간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가구를 교체하거나 수리하는 것은 방의 에너지를 새롭게 하는 강력한 행동입니다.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소유한 물건들에 대한 사고방식도 변화하게 됩니다. 낡은 가구를 교체하는 작은 변화는 여러분의 재정적, 감정적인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공간을 새롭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풍요로움의 문을 열게 됩니다. 식물은 생명과 성장의 상징이지만 죽은 식물이나 인공식물이 침실에 있을 때는 정반대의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죽은 식물은 정체와 쇠퇴를 의미하며 인공식물은 겉으로는 해롭지 않아 보이지만 실제 식물이 제공하는 생명 에너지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이런 물건들을 침실에 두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번영의 흐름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시든 식물이나 먼지 쌓인 인공꽃을 볼 때 여러분의 기분이 어떨지 생각해 보세요. 그 시각적 요소는 비록 무의식적일지라도 여러분의 정신 상태와 번영에 대한 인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죽은 식물은 놓친 기회와 포기된 프로젝트를 상징하며 인공식물은 진정한 활력 없이 가짜 성장만을 의미합니다. 가능한 한 이런 식물들을 제거하고 살아있는 건강한 식물로 교체해 보세요. 식물을 돌볼 시간이 없거나 자신이 없다면 공간을 비워두는 것이 더 좋습니다. 생명력을 전달하지 않는 물건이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비어 있는 것이 낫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새로운 기회와 실제 성장의 공간을 창출하게 됩니다. 침실에서 에너지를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건 중 하나는 거울입니다. 하지만 거울이 깨져 있거나 침대나 문을 비추는 위치에 잘못 놓여 있다면 심각한 에너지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깨진 거울은 많은 문화에서 불길한 징조로 여겨질 뿐만 아니라 파편화된 에너지를 반사하고 증폭시켜 재정과 전반적인 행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침실의 거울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금이 간 거울이나 침대나 문을 비추는 위치에 있는 거울이 있나요? 깨진 거울은 에너지를 혼란스럽게 분산시키고 침대를 비추는 거울은 여러분의 수면을 방해하고 활력을 소진시킬 수 있습니다. 문을 비추는 거울은 기회가 공간 밖으로 튕겨나가 번영이 정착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깨진 거울을 즉시 제거하고 다른 거울의 위치를 재고해 보세요. 잘 배치된 거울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하고 공간감을 넓혀 풍요로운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침실의 이 요소를 조정함으로써 여러분은 풍요로움을 반사하고 끌어들이는 환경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긴급하게 제거해야 할 또 다른 물건은 부정적인 기억과 연관된 모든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어려웠던 순간이나 끝난 관계를 떠올리게 하는 물건들을 보관하는데 이것들이 단순히 무해한 기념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물건들은 무거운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여러분의 가장 친밀한 공간에 부정적인 경험을 고착시켜 새로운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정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침실에 어떤 물건들이 있고 그것들을 볼 때 슬픔, 분노 또는 후회의 감정이 떠오르나요? 그것은 전 연인의 사진일 수도 있고 다툼이 있었던 사람에게서 받은 선물일 수도 있으며 또는 인생에 힘들었던 시기를 떠올리게 하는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에너지적인 닻 역할을 하여 여러분을 과거에 묶어두고 행복과 번영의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것을 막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감사의 마음으로 놓아주세요. 여러분이 배운 교훈에 대해 감사하며 이러한 물건들을 제거함으로써 여러분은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위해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으며 우주가 준비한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여러분의 침실은 과거의 그림자에서 해방된 평화와 가능성의 성소가 될 것입니다. 침실에 멈춰 있거나 고장난 시계는 단순히 고장난 장식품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정체와 시간이 여러분 편이 아니라는 느낌을 나타냅니다. 번영의 관점에서 작동하지 않는 시계는 놓친 기회와 삶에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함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매일 멈춘 시계를 볼 때 그것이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어떤 메시지를 보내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여러분이 한순간에 멈춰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이는 인생에서 항상 늦고 기회를 놓치고 성공이 항상 손에 닿지 않는 것 같은 느낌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제대로 맞추지 못하는 시계 역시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과의 불일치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계들을 즉시 제거하거나 수리하세요. 침실에 시계를 두는 것을 좋아한다면 반드시 완벽하게 작동하도록 하세요. 잘 작동하는 시계는 긍정적인 움직임을 상징하며 매 순간이 성장과 번영의 기회임을 상기시켜 줍니다. 시간을 정확히 흐르게 하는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여러분은 풍요로움과 성공의 리듬에 맞춰 삶을 정렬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독이나 나쁜 습관과 관련된 물건들이 있습니다. 침실에 중독이나 나쁜 습관을 떠올리거나 장려하는 물건들은 번영과 행복의 강력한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단순히 물리적 공간을 차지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더 건강하고 번영된 삶을 위한 노력을 방해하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빈 담배갑, 술병, 패스트푸드 용기 또는 극복하려는 습관을 나타내는 물건이 있나요? 이런 물건들은 탓 역할을 하여 더 이상 여러분의 개인적, 재정적 성장을 돕지 않는 행동에 묶여 있게 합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심지어 무의식적으로도 여러분은 이러한 부정적인 패턴을 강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침실에서 이러한 물건들을 제거하는 것은 자기 존중의 행동이며 더 균형 잡히고 번영된 삶을 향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러한 물리적 기억들을 제거함으로써 여러분은 유해한 습관을 떠나 새로운 성장 기회를 위해 공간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표명하는 것입니다. 이런 물건들을 여러분의 건강과 웰빙 목표를 나타내는 물건으로 대체해 보세요. 아름다운 물병, 영감을 주는 책, 건강한 식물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침실의 에너지를 변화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더 긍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향한 여정을 지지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번영을 막는 물건들을 제거했으니 여러분의 침실을 진정한 풍요의 자석으로 바꿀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더 번영되고 행복한 삶을 향한 한 걸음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요소를 도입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예를 들면 수정 같은 것들입니다. 투명한 수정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황수정은 흔히 번영의 돌로 불립니다. 침대 옆이나 침대 테이블 위에 이 수정들을 놓아보세요. 살아있는 식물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들은 공기를 정화할 뿐만 아니라 성장과 활력을 상징합니다. 행운의 대나무나 비취, 식물과 같이 좋은 기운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알려진 식물을 선택하세요. 이 식물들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건강한 식물은 풍요를 반영하고 끌어들이기 때문입니다. 침실의 색상 역시 풍요를 끌어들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장의 상징인 녹색과 부와 성공을 상징하는 금색을 사용해 보세요. 쿠션, 커튼 또는 예술 작품 같은 장식품을 통해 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공간의 청결과 정리정돈 역시 중요합니다. 매주 청소하는 것을 하나의 의식으로 만들어 보세요. 단순히 먼지를 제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체된 에너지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정리하고 청소하면서 여러분이 삶에서 새로운 기회와 축복을 맞이할 공간을 만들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정돈된 침실은 정돈된 마음을 반영하며 우주가 제공하는 기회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침실을 에너지적으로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 세이지로 공간을 정화하거나 허브 기반의 에너지 정화 스프레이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 창문을 정기적으로 열어 신선한 공기가 순환하게 하고 새로운 활기찬 에너지가 들어오도록 하세요. 여러분을 영감 주고 목표를 상기시키는 물건들로 공간을 꾸며보세요. 꿈을 담은 비전 보드, 액자에 넣은 동기부여 구절 또는 행복한 순간의 사진은 여러분의 포부를 일깨워주는 강력한 일일 상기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침실은 여러분이 이상적으로 꿈꾸는 자신과 삶에 대한 포부를 반영해야 합니다. 이 공간에 들어올 때마다 여러분은 꿈을 추구할 영감과 동기를 느껴야 합니다. 침실의 변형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진정으로 풍요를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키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세상에 충분한 자원이 있고 여러분도 성공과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각화는 이 과정에서 강력한 도구입니다.
매일 몇 분씩 여러분의 목표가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시각화해 보세요. 꿈꾸던 삶을 살고 있는 자신을 상상하고 그 성공과 관련된 감정을 느껴보세요. 이 연습은 잠재의식을 프로그래밍하여 목표와 일치하는 기회를 인식하고 잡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매일 긍정적인 확언과 결합해 보세요. 하루를 시작하며 나는 번영과 성공의 자석입니다. 또는 풍요로운 기회가 나에게 쉽게 옵니다. 라는 문장을 말해 보세요. 이러한 확언은 풍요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을 강화하고 삶의 긍정적인 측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감사 역시 풍요를 끌어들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잠들기 전 감사한 세 가지를 마음속으로나 글로 적어보세요. 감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강력한 도구이며 높은 진동을 유지하여 더 많은 좋은 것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풍요에 초점을 맞춘 짧은 명상 연습도 매우 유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번영의 황금빛으로 둘러싸여 있고 성공을 향한 길에서 완전한 평화와 자신감을 느끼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물리적 공간을 변형하고 이러한 정신적 연습을 채택함으로써 삶에 대한 여러분의 관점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조화로운 환경은 정신적, 감정적 명료함을 촉진하여 번영 목표와 일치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비디오의 끝에 도달했으니 제거해야 할 9가지 물건의 중요성과 풍요를 끌어들이기 위한 실천을 간략히 되짚어 봅시다. 이 물건 하나하나를 제거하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물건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번영을 막고 있을지 모를 정체된 에너지를 상징적으로 제거하는 것입니다. 번영의 진동을 가진 공간을 만들어가며 여러분은 우주에 명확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형태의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고요. 이러한 작은 변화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이들은 여러분의 개인적인 에너지와 사고방식, 그리고 결과적으로 삶에 나타나는 기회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번영해 보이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복과 성공을 끌어들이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변화를 내일로 미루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비디오가 끝난 후 바로 리스트에 있는 9가지 물건 중 하나를 제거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우리가 이야기했던 확언이나 시각화 기술 중 하나를 시도해보고 어떻게 느껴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은 부와 풍요로 가득한 삶을 살 자격이 있으며 여러분의 침실이 바로 이 놀라운 여정을 시작할 장소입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믿고 공간을 돌보고 우주가 예상치 못한 선물로 응답하는 것을 지켜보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이와 같은 비디오를 놓치지 않도록요. 많은 좋은 일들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으며 저는 여러분이 이 길을 걸어가는 동안 여러분을 돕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다시 만나요.